윤석열, 윤석열 대표 선행 이야기입니다. 인간 한계를 넘어 초인으로 불리우고 있는 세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가 희귀난치병 어린이 돕기 세계 신기록 경신할 때마다 참석하셔서 구밀봉을 전달하고 있는 윤석열. 자신의 기록에 끝없이 도전하고 있는 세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이천십구 년 십일월 구일 희귀난치병 어린이 돕기 세계 신기록 경신 도전을 위해 주 에스제이 트렌드 윤석열 대표님께서 구밀봉을 전달하셨습니다. 희귀난치병 어린이 돕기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세계 신기록 경신 도전 성공을 위해 직접 참석하여 주신 윤석열. 이천십구 년 십일월 구일 의정부시 행복로 공연장에서 초인으로 불리우고 있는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가 자신이 보유한 두 시간 이십 분을 뛰어넘어 희귀난치병 어린이 돕기 행사를 위해 세계 신기록 두 시간 이십오 분 도전 성공하였습니다. 칠십 년 전통의 만두 전문기업 지영루에서 주최를 하고 맨발의 사나이 팬클럽 한백회가 후원하는 희귀난치병 어린이 돕기 세계 신기록 경신 도전 성공을 위해 윤석열 대표님께서 직접 참석하셔서 구밀봉을 전달하였으며 맨발의 사나이 주치의 윤홍식 정형외과 원장님께서도 구밀봉을 전달하셨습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는 희귀난치병 어린이들과 불우한 소년 소녀 가장돕기 행사를 위해 끝없이 자신의 기록에 도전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십구일 서울시청에서 열린 불우한 소녀 소녀 가장돕기 세계 신기록 경신 도전에서 자신의 기록에 다시 한번 성공하여서 일억을 기부하였습니다. 인간의 한계에 끝없이 도전하고 있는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는 불우한 소녀 소녀 가장돕기 행사를 위해 자신의 기록에 끝없이 도전할 것입니다. 끝없는 인간의 한계에 도전을 하고 있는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을 위해 칠십 년 전통의 만두 전문기업 취영루에서 운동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모든 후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강인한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다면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는 히말라야 안나푸르나도 맨발로 도전할 것입니다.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기 위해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가 광양 하이텍 고등학교에서 꿈과 희망과 용기란 주제로 십이월 십삼일 오후 세 시에 특강을 합니다.